여러분, 요즘 남녀노소 불문하고 사람들이 가장 관심을 갖는 게 뭐예요? 재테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재테크가 뭡니까? 그게 언제부터 나오는 말이에요? 재테크. 재는 한문이에요. 재물재. 테크는 테크놀로지라는 영어입니다. 그렇게 합성이 되어서 만들어진 신조어예요. 재물을 어떻게 기술적으로 관리하여 더 많은 재물을 모으느냐가 바로 재테크이고, 그것이 바로 요즘 사람들의 최대 관심사예요. 요즘은 젊은 아이들, 고등학생 아이들까지도 그 재테크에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그래요. 그 재테크가 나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아끼고 절약하고 물질을 효과적으로 운용하는 방법을 익히는 거 아주 좋은 거예요. 그런데 재테크에 관심을 갖고 있는 이들이 놓치고 있는 것이 있어서 그게 문제인 거예요. 인간은 재물에 대한 기술을 익히기 전에 먼저 재물에 대한 철학과 재물에 대한 신학, 제 philosophy나 제 theology를 먼저 습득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인간들은 재물에 대한 기술, 재테크를 익히기 전에 먼저 재물에 대한 철학과 재물에 대한 신학의 습득이 먼저 선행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재물은 무엇이며 그 재물은 인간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이며 창조주 하나님은 그 세상의 힘인 재물을 어떻게 바라보라고 명령하셨는지에 관한 충분한 공부가 없이 재물을 다루는 기술만을 습득하게 되면 인간은 반드시 그 세상의 힘인 재물에 의해 망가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제가 지금 재물을 예로 들어 설명을 하고 있지만 그것은 비단 재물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힘이라고 명명해 놓은 모든 것을 다 포함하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충분히 설명을 해드렸다시피 돈은 그 자체에는 힘이 없어요. 우리가 외국에 갔다 왔을 때 주머니에 남아있는 외국 동전은 그냥 고철 덩어리에 불과하죠. 우리가 청년들하고 매년 중국에 선교를 갔다 오는데 거기에 갔다 오면 주머니에 뭐 1원짜리, 2원짜리, 5원짜리, 몇 전짜리 동전들 주머니에 많이 남아있어요. 근데 여기 오면 쓸 데도 없어요. 그거는 마켓에 동전을 지폐로 바꿔주는 기계에 갖다가 넣어도 걔가 뱉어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전혀 쓸모없는 고철인 거예요. 돈 자체는 사회적 약속 아래에서 인간이 그 약속에 예속될 때에 비로소 힘이라는 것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 인간이 이 돈은 힘이야. 우리 영역, 우리 territory 안에서 이 돈, 중국 돈은 우리 중국의 힘이다 라는 그 약속에 인간이 예속될 때 거기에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사회적 약속 아래에서 인간들이 그 화폐가 가진 힘에 예속을 하게 되면 그 돈이라는 것은 즉시 그것을 소유한 사람에게 곧바로 영적인 세력이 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좀처럼 사물을 신격화하거나 인격화하지 않으시는 예수님께서 돈을 성경에서 인격적인 존재로 부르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24절 보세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니라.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 주님께서 재물을 하나님과 반대편에 있는 인격적인 존재로 인간들을 다스리는 두 주인 중 한 주인으로 부르세요. 그죠? 두 주인이라고 그러잖아요. 거기에 돈도 들어가 있는 거란 말입니다. 거기서 주인이라고 번역이 된 단어는 헬라어 큐리오스예요. 큐리오스는 제가 여러 번 설명해 드렸죠. 큐리오스가 뭐예요? 주님이란 뜻이에요. 주님. 주님께서 돈을 큐리오스, 주님이라고 부르고 계시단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서 재물이라고 번역이 된 단어 맘모나스는 신격화된 돈을 지칭하는 단어예요. 주님은 돈을 하나님과 대조되는 하나님이 아닌 또 다른 신으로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큐리오스라는 단어가 원래 히브리어 여호와나 아도나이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돈을 아도나이 여호와의 상대편에 있는 신으로 부르고 계신 거예요. 그만큼 힘이 있단 말입니다. 물질이라는 거, 세상의 힘이라는 것은 주님은 너희는 돈이라는 신과 너희가 돈이라고 부르는 신과 하나님 둘 중에 한 주님만 섬기라는 권고를 하고 계신 거예요. 맘몬은 신이다라는 거예요. 그냥 돈에 그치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영적 세력이 가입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돈이라는 것이 세상의 힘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에게 통치권을 행사하시듯 어떤 사람들에게 주님으로 영적 세력으로 힘을 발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여러분의 주님으로 모시고 계세요? 아니면 돈, 세상의 힘을 여러분의 주님으로 여기고 계십니까? 아니, 잘 생각해 보자고요. 그냥 생각 없이 대답하지 말고 잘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예배당에 와서 주님의 이름을 애타게 부르면서 그분의 도움으로 예수님께서 또 다른 주님으로 명명하신 세상의 힘, 돈, 명예, 자기 자랑거리를 얻으려고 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그 주님의 힘을 이용하여 다른 것을 얻으려고 한다면 진짜 그 사람의 목적은 뭐예요? 이거죠. 그러면 그의 주님은 누굽니까? 세상의 힘인 것입니다. 그 사람은 불신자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돈은 인간들이 세상의 힘이라고 공인해 놓은 그러한 힘들은 그것을 소유한 이들에게 영적인 세력으로 힘을 발휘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것들이 인간들에게 어떠한 해악과 이익을 가져다 주는 것인지에 관한 공부를 거치지 않고 그것을 모으고 쌓는 기술만을 습득해서 많이 지니게 되면 그 영적 세력은 반드시 그것을 소유한 인간들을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성도는 재테크를 배우기 전에 재물에 대한 철학과 재물에 대한 신학을 먼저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 philosophy, 제 theology를 먼저 공부해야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 담배갑에 지나친 흡연은 건강에 해롭습니다 라는 경고 문구가 새겨져 있죠. 옛날에 하루에 담배를 4갑씩 폈어요. 4갑을 피려면은 밥 먹을 때도 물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폐가 망가졌잖아요. 기침도 심해지고. <laughs> 다 자업자득인 거예요. 그러니까 뜯을 때마다 그걸 봤어요. 그걸 볼 때마다 아, 그래, 끊어야 되는데.
저는 돈에도 그런 경고 문구가 새겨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것을 운용할 실력이 없는 자들에게 지나친 돈은 해가 됩니다. 저주입니다. 이렇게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쓸 때마다 잘 써야 되는데. 그건 담배, 술, 마약 같은 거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해악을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라 성경이 똑같이 경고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에스겔서 28장 4절 보세요. 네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네 큰 지혜와 장사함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인하여 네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재물로 인하여 마음이 어떻게 됐다고요? 교만해졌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16장 13절 보세요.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성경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첩경으로 재물, 세상의 힘이라는 것을 제시하고 있어요. 잠언 23장 4절 보세요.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잔깨 부리지 말아라 라는 거예요. 잔대가리 굴리지 말아 이런 뜻이에요. 돈 벌라고 잔머리 쓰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그 허무한 거 쳐다보지 말아라. 정령의 재물은 날개를 내어 하늘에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날아가는 거예요. 아니 죽을 때까지 갖고 있는 사람 봤는데요. 예, 죽으면서 날아가는 거예요. 그거 못 가지고 가니까. 그죠? 디모데전서 6장 6절 보세요. 자족할 줄 아는 사람에게는 경건이 큰 이득을 줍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세상에 가지고 오지 않았으니 아무것도 가지고 떠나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그러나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유혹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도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사람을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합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돈을 쫓다가 믿음에서 떠나 헤매기도 하고 많은 고통을 겪기도 한 사람이 더러 있습니다. 자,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렸어요. 어떠세요? 이런 걸 냉장고 옆에다 붙여놓으시라니까요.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나중은 창대하리라 이런 거 다 띄고 이런 걸 붙여놓으세요. 이렇게 세상의 힘을 잘 운용할 수 있는 실력을 키우기 전에 어떤 이에게 주어지게 되는 세상의 힘이라는 것은 그에게 커다란 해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암브로스 대주교는 부는 모든 악덕의 원천이다. 왜냐하면 부는 우리의 가장 악한 욕망까지도 실현시킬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 돈은 인간이 하고 싶은 것을 이루어줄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올바로 알지 못하는 인간이 가진 욕망이래 봐야 전부 죄에서 나온 것이라는 거예요. 이기적인 탐심, 욕망. 근데 돈이 그런 것들을 전부 이루어줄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제대로 운용할 수 있는 실력이 없는 사람에게 돈이 주어지게 되면 지만을 위한 탐욕과 욕심과 죄 속에 빠지게 되기 때문에 이건 해악이다라고 초대 교부들이 이렇게 이야기해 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랑이라는 것은 밖으로 쏟아 부어질 때 참사랑이 되는 거예요. 성경이 정의하는 사랑은 그렇게 자신의 손해를 감수하고 자신을 비워 밖으로 쏟아 부어지는 것. 그래서 상대방이 유익을 보는 걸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삶의 원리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이라고도 부르는 것이고 십자가에서 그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확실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애와 십자가에서 그게 사랑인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사랑. 그런데 타락한 인간은 이제 자기를 왕으로 삼아 살기로 한 자들이기 때문에, 나만을 위해서 살기로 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 사랑을 안으로 쏟아부어서 자기만을 사랑한단 말입니다. 성도는 그러한 자기 사랑의 해악을 깨닫고 자기를 향하던 그 이기적인 사랑을 하나님과 이웃을 향해 쏟아부어야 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런 자로 지어져 가는 걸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의 원리인 십자가의 원리, 참사랑의 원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그들에게 주어지는 부나 명예나 건강 등의 세상의 힘이 자기를 타락시키는 도구가 아니라 남을 섬기는 훌륭한 은혜의 도구로 쓰여지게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제 philosophy, 제 theology를 먼저 공부하시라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말이에요. 우리 교회에도 신앙생활을 잘하던 사람이 사업이 잘 풀리고 돈이 좀 생기자 교회에 안 나오는 사람들이 몇 있어요. 그전에는 돈이 없어서 하고 싶은 걸 다 못하고, 왜냐면 돈이 없어서 어디 가질 못해. 그래서 교회라도 나와서 앉아 있어 줬는데 이제는 돈이 생겼어요. 자기를 행복하게 하고 자기를 기쁘게 할 수 있는 돈이 생겨서 여기에 나와줄 시간을 못 내시는 거예요. 떠나는 거죠. 그건 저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건 아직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를 모르는 사람에게 힘이 주어져 버렸기 때문에 그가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쾌락을 좇아 타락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걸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도 너희들 돈돈 할래? 라고, 힘 힘 할래? 라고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